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장애인 유튜버 브래드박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에 정비 시간을 갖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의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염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려서 정말 죄송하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브래드박이 멋대로 정하는 에어소프트건 순위, 에어소프트건 랭킹쇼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비비탄 가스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총들을 무작위로 3개씩 정해서 랭킹을 정해보는 시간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서바이벌 게임용 에어소프트건 순위 베스트 3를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선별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별 기준 첫 번째는요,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싸면 안 돼요. 너무 비싸다. 한 40만원, 50만원대를 넘어가면 사실 얘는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한 30만원 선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 조건, 작동성, 그리고 가스 효율, 뭐 기타 등등 뭐 그런 게 좋아야 돼요. 집탄성이라든지 그런 게 좋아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일단 이 기준은 핸드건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뭐냐면 바로 애프터마켓의 부품 수급이 용이해야 됩니다. 뭐 그럴 일은 흔치는 않지만 혹시라도 총이 삐꾸가 났을 때 <laughs> 수리하기가 용이해야 되고요. 애프터마켓에 그만큼 풍부한 부품이라든지 아니면 옵션들이 나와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선정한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고! 네, 먼저 3위는 바로 짜잔! 여기 보이시는 도쿄마루이 US M9입니다. 뭐 M9A1도 좋아요. 자, 일단 신형 베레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무게감도 상당히 묵직하면서 작동성이라든지 뭐 기화율 이런 거 모두 뛰어납니다. 그리고 일단 집탄성도 예술이고요. 그리고 일단 사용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일단 베레타, 아주 유명한 베레타 계열이기 때문에 상당히 사용하기도 쉽고 여러분들이 컨트롤하기에도 아주 이렇게 용이한 그런 총이고요. 더블 액션하고 싱글 액션 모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다양한 전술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밑에 이렇게 lanyard 고리까지 있어서 더 다양한 게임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특히 권총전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주 재미있게 그렇게 게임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총이기 때문에 일단 3위에 랭크를 해봤습니다.
자, 2위는 바로 여기 보이시는 도쿄마루이 HK45 시리즈입니다. 일단 HK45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은 베리에이션이 있습니다. 도쿄마루이에선 두 가지 정도의 베리에이션이 있고 또 다양한 업체에서 또 생산을 하고 있지만 일단 도쿄마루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혹시라도 고장이 났을 때나 아니면은 내가 여기다 뭔가 튜닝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상당히 많은 옵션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택티컬 버전 같은 경우는 이 컬러 파트를 돌려 빼시면 소음기까지 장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권총전에서 나는 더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작동성이라든지 기화율 모두 좋고 집탄성도 아주 준수하게 나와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립감 아주 좋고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double action, single action 모두 가능하고 decocking은 물론이고 cock and lock까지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부에 lanyard 고리가 있어서 더 다양한 전술 게임에 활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 2위에 랭크해봤습니다. 네, 자, 대망의 1위는 바로 도쿄마루이 콜트 시리즈입니다. 이 제품은 민수용 버전으로 출시가 된 모델이어가지고 밑에 lanyard 고리는 없는데 lanyard 고리가 있는 모델들도 있어요. MEU라든지 아니면은 M1911A1 government 버전에는 이게 lanyard 고리가 있어서 더 다양한 전술에 쓸 수가 있고요. 상당히 오래전에 출시가 됐고 아주 유명한 모델이기 때문에 애프터마켓의 부품 수급도 아주 용이합니다. 사실 그동안 소개시켜드린 모델 중에서 얘가 부품이라든지 옵션이 제일 많아요. 바꿔 말하면 돈 쓸 기회가 아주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쳐도 일단 작동성이라든지 기화율 매우 뛰어나다. 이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리고 손맛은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모델 HK45라든지 이제 M9이 손맛의 측면에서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만약에 총이 삐꾸가 났을 때 그럴 일은 흔치는 않지만 혹시라도 고장이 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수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강점은 얘가 제일 최고고요. 그리고 가장 오래전부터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 모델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1위에 랭크를 했고요. 더 다양한 모델이 있고 그렇지만 일단 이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오랜만에 서바이벌 게임을 즐기기 위한 에어소프트건 순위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가스 핸드건 순위예요. 자, 소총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자, 이 점도 미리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먼저 <laughs> 말씀을 드렸어야 되나? 어쨌든 간에 오늘은 이렇게 서바이벌 게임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총 중에서 제일 그래도 부품 수급도 용이하고 사용하기도 편한 그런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굉장히 많은 모델들이 있어요. 사실 도쿄 마루이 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다른 대만산 회사들도 상당히 뛰어난 모델들을 출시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온 모델들이고 또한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가지 자료를 종합을 하고 제가 오랫동안 에어소프트건을 만져온 그런 경력을 생각을 했을 때 도쿄마루이 제품, 특히 이 콜트 제품 아주 뛰어나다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더 다양한 제품이 존재할 수도 있고 최근에 사실 대만산 제품들이 아주 무섭게 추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제품들이 더 뛰어나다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저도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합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이 만약에 에어소프트건 게임을 뛰는데 부무장용이나 혹시 권총전을 주로 뛰실 거다 하셨을 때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린 모델들을 참고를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도 자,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죠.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인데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시각장애인 유튜버 브래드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바이!